그래서 저랑은 또 이제 평소에도 자주 만나고, 음, 앨범 작업 때문에도 이제 만나곤 하는데, 어, 나에게 정승환이란?
네네. 네네. 나에게 정승환이란
지금 거의 휴대, 휴대폰 그 저장한 것도 굉장히 특별하게 저장을 해주셨어요.
남, 남자친구?
<laughs> 아, 그런 말 하면 어떡해. 아니에요, 아니에요.
아니, 아니, 아니고, 아니요.
진짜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수도 있어요.
아, 정말요? 아니, 그, 아니, 별 그런 뜻이 있는 건 아니고요.
네.
사실, 일단 뭐 같이, 승환 씨랑 같이 자주 만나고, 자, 예, 밥도 자주 먹고, 운동도 같이 자주 하고.
네. 네, 너무 자주 봐요, 우리는 또. 너무 자주 먹고, 네. 아, 근데 실제로 주변에서, 저희 있는 주변에서 실제로 좀 의심을 받은 적도 있었어요. 너네 진짜 사귀냐고. 그래서. 아, 근데, 아니, 진짜, 그거를 진짜로 의심을 하는 분들이 계시니까, 어, 야, 이거 좀 조심해야겠는데 하는 생각도 들더라고요.
어, 그런데 저는요, 제가 만약에 여자였으면 승환이 좋아했을 것 같아요.
어. 아, 이상한 이야기 자꾸 <laughs> 제휘야. 아, 알겠습니다. 아무튼, 오해, 예, 오해 없으시길 바라고요.
아니, 그만큼 매력이 있다는 거죠. 예, 예.
자, 이제 본격적으로 주말엔 숲으로. 이제.